그럼 그 과정에, 바꿔 타는 과정에서 추락이 시작될 수 있다는 거야. 그러면은 그 다른 더 무언가 센 거에 올라탔으면 내가 그때부터 조종을 당해야 될 거 아니야? 내려오기 시작하는 거야. 안녕하세요. 사당동의 호봉사입니다. 예.
오늘도 제가 요 사주 하나를 들고 왔어요.
음. 네.
요 사주풀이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?
아, 또 자꾸 어려운 걸 얘기해. 알아서 해봐요.
네, 한번 불러드릴게요. 자, 생년월일이요.
음. 어디 보자. 호랑이 등에 올라탔네?
호랑이요?
음. 권력 위에 올라탔다는 건데. 근데 이분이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서는 남의 눈치를 안 보는 사람이야. 그리고 외로움을 좀 갖고 있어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나한테 조금 잘해주고 따뜻하게, 그러니까 아버지 같은 사람 외롭잖아. 뭐 나이가 많고 그걸 떠나서 나한테 아버지처럼 따뜻하게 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한테 를 좋아하게 되는데, 또 이 사람이 야망이 있기 때문에 권력과 같이 있으면 그 사람한테는 순종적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야.
아,
호랑이 등에 올라탔어. 근데 문제가 뭐냐? 갑자기 올라탔잖아. 그럼 그 호랑이 등에서 자기가 계속 있을 수 있을까? 나중에 떨어진다는 거지. 그럼 떨어지는 과정에서 이 사람은 자체가 내포적으로 외로운 사람이야.
음, 음,
외롭고, 그러면 호랑이 등에 떨어지기 시작할 때 호랑이 등에 만약에 너무 오래 올라타고 있으면 재미가 없잖아.
네,
그러면은 싫증이 나. 그럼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야. 떨어지기 시작하는 과정에서 누군가 또 자기를 또 떨어지는 게 안타까워서 또 누군가 손을 내밀었어? 그러면은 그동안에 있던 호랑이는 내팽개쳐. 새로운 호랑이를 찾아가든가 아니면 새로운 늑대를 찾아가는데, 그때부터 그 과정이 이 여자분한테는 악몽과 같은 시간이 될 거야. 내가 갖고 있는 건 모든 걸 내줘야 되는 시간이는 거야. 뭐 권력도 내줘야 되고 금전도 내줘야 되고, 그때는 내가 이용만 당한다는 거지. 지금은 내가 호랑이 등에 올라탔잖아. 그 호랑이를 지금 이용하고 있어. 왜? 호랑이를 내 마음대로 올라타서 절로 가라 열로 가라 할 수 있잖아.
네,
근데 그 호랑이가 이제는 지쳐. 그 재미없어.
음,
다른 걸로 탔을 거 아니야. 그러면은 그 다른 더 무언가 센 거에 올라탔으면 내가 그때부터 조종을 당해야 될 거 아니야. 내려오기 시작하는 거야. 내려오는 과정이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내 자신이 많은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고 나의 존재감 자체가 나쁜 사람, 나쁜 연으로 변할 수 있다는 거지.
음, 음, 음.
근데 이 사람이 아마 올해 변화가 생겼을 거야. 작년 올해 사이에.
어, 어떤 변화일까요?
호랑이 등에 올랐을 때 그걸 꼭 잡을 수 있는, 뭐 쉽게 말 고삐 같은 거를 잡을 수 있는, 뭐 고삐를 잡았을 거란 얘기야.
음,
호랑이 갈개를 움켜쥐었든지 움켜쥐었는데 이걸 과연 언제까지 움켜쥐고 있을 거냐 이거야. 떨어지는 과정에서 이 사람은 인간의 말종이 되느냐 아니면은 그냥 조용히 살아가느냐. 만약 말종이 되면 나오는 비난과 몰매를 맞겠지. 쟤 저럴 줄 알았어.
이 양반도 유명인 같아 말하는 게.
지금 말씀해주신 사주는요, 배우 김민희 씨의 사주였거든요.
음.
홍상수 감독과 결혼을 해서 크게 화제가 됐던 배우인데, 만약에 이제 김민희 배우님의 사주를 봤을 때 좀 앞으로의 미래는 어떻게 보이세요?
내가 아까 얘기했지. 올라탄다고 다른 데로. <laughs> 그 뭐겠어.
네. 아,
그 호랑이가 힘이 빠지고 내가 마음대로도 안 되면은 다른 데 바꿔 탄다고 했잖아. 그럼 그 과정에, 바꿔 타는 과정에서 추락이 시작될 수 있다는 거야. 그러니까 그 홍 감독한테 미안한 얘기지만은 홍 감독님이 오랫동안 뭐 같이 먹을 수 있지는 않다고 봐. 그러니까 우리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추락하는 건 한순간이야. 이게 모든 게 우리가 순리적인 게 좋은 건데 이 둘은 순리적인 거 제대로적인 거 이렇게 가지를 않았다는 거잖아요.
음,
음. 그래도 뭐 잘 살으면 좋겠지 끝까지. 그런데 그런데 분명히 장담컨대 이 집은 머지않아 삐끄덕 소리가 납니다.
네. 아, <laughs> 어디까지나 그냥 이거 시청해주신 분들도 참고만 해주시고, 예, 절대가 아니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고 그냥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아, 참고죠 이거는. 예.
아무튼 오늘도 좀 난감하긴 했는데 어, 이렇게 또 봐주셔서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, 법사님.
예.